뭐 인생 얘기를 하라고 그래서 내가 잠깐 40년 동안 내가 뭘 배웠는가 잠깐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81년도에 내가 유학을 갔으니까 지금 벌써 40년이 넘었죠, 이게. 근데 이 고등교육재단이 옛날부터 그랬지만은 유학생을 많이 배출하고 있습니다. 유학 갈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도? 그리고 이 유학을 보낼 때 항상 그 좋은 박사 프로그램을 보내요. 그 왜 보내겠습니까? 예? 성공하라고, 아니면 그 네트워크를 만들라고, 아니면 더 교육을 더 잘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그 다른 이유를 내가 주겠어요. 예? 꼭 그 유학을 가는 것이 꼭 지식을 위해서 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내가 그 40년 만에 배운 그 레슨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저기 81년도에 princeton 대학에 가서 그 휴고 소넨샤인한테 그 논문 지도를 받았습니다. 근데 역시 그 지도 교수라는 사람이 그 좀 아직도 어려워요. 지금 돌아가셨지만. 그래서 2006년에 그 princeton 고등연구소에 가 있을 동안 만났더니 대뜸 물어보는 소리가 네가 가장 중요한 논문 몇 개 대봐 그러더라고요. 예. 그럴 때 제가 이 두 논문을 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논문은 제가 그 박사 받을 때 쓴 논문이고, 두 번째 논문은 시카고 대학에 있을 때 같이 있었던 그 사전트랑 일을 시작해서 만든 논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두 논문을 가장 내가 중요한 연구 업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논문을 쓴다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그 데이비 크랩스나 그 사전트 같이 그 세계적인 석학과 같이 연구를 한다는 것도 중요한 거겠지만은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연구한 사람들의 그 태도를 배울 수 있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이 연구를 하면서 얻은 그 얘기 세 가지를 하겠습니다. 옛날 얘기 세 가지를 해드리겠어요. 내가 princeton 대학에 있을 때 대학원 4년 차에 그 스탠포드 대학을 가서 1년 있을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스탠포드 대학 그 비즈니스 스쿨에 가 있을 기회가 있었는데 그 10월 달에 데이비 크랩스가 저한테 논문 같이 쓰겠냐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때 데이비 크랩스라고 그러면은 그 당대에 가장 우수한 game theorist고 그때 이미 그 석좌를 갖고 있던 그 교수예요. 근데 난데없이 이 사람이 대학원 4학년짜리 4년차 대학원생한테 논문을 같이 쓰겠다고 쓰겠냐고 그러는 겁니다. 근데 그 논문을 같이 쓰겠냐고 물어보는 태도가 내가 기대했던 거랑 전혀 달라요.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 profession에 아주 그 꼭대기 있는 사람이 이 대학원 4년차 대학원생한테 하는 것이 어떻게 뭘 하냐면은 같이 쓰자 이게 아니었습니다. 예? 같이 쓸 수 있겠어? 지금 나한테 얘기 안 해도 돼. 네 어드바이저랑 이미 다 얘기했고, 예? 나중에 얘기해도 돼. 그래서 난 그게 왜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는지를 몰랐어요. 예? 그러니까 84년도면 내가 26살 때니까 그때 왜 그렇게 그야말로 그 가장 우수하다는 그 game theorist가 왜 대학원 4년차 학생한테 왜 그런 식으로 논문을 같이 쓰자고 하는지 내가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철이 없으니까 아, 그 뭐 내가 잘났으니까 그렇겠지 하고 생각을 했었어요. 예. 두 번째 얘기는 사전트랑 같이 일을 하게 된 겁니다. 사전트라고 그러면 여러분이 특히 거시한 사람들은 잘 알 거예요. 예? 거시경제학에서는 이 사람을 무시할 수 없는 사람 아니겠어요? 그리고 2011년에 노벨상을 받은 사람입니다. 보면은 이 사람이 연구 업적도 많지만은 아는 게 그렇게 많아요. 아는 게. 이렇게 뭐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떤 논문을 썼는가 빤히 알고서 이 사람을 물어보면은 대답이 안 나온 경우가 없습니다. 그 1998년도 이제 시카고에 대해서 잠깐 같이 썼는데 그 98년도에 나는 그때 서울이랑 미국을 왔다 갔다 할 때고 이 사람은 스탠포드랑 시카고 대학을 왔다 갔다 할 때라 그 오헤어공항에 그 힐턴 호텔이 있어요. 그 공항 내. 그래서 그 비행기 놓친 사람들이 묵는 호텔인데 거기서 둘이서 만나서 그 저기 저녁 때 그 바에 가서 맥주를 마시면서 이렇게 냅킨에 이렇게 설명을 해주더라고. 인플레이션 dynamics가 이런데 잘 모르겠다고.
잘 모르겠답니다. 그래서 나는 아, 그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거야 하고서 헤어졌어요. 1998년도에. 그래서 둘이서 이제 같이 일을 시작했는데 그 일이 참 잘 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굉장히 괴로웠어요. 근데 그 일이 막 진행될 때 그 논문 쓰다 보면은 이제 그 처음 드래프트를 만들거든요. 그냥 결과가 다 나오지 않았을 때예요. 그럴 때 이제 그 텔아비브 대학의 그 Summer in Tel Aviv라고 저기 summer conference가 있어가지고서 둘이 같이 갔습니다. 그리고 논문이 다 완성 안 됐으니까 탐 보고 당신이 다 발표하라고 그래가지고서 탐이 발표를 했어요. 근데 이 듣는 사람 중에 그 데이비 크랩스가 있었습니다. 왜냐면 그때 데이비 크랩스가 마침 그 텔아비브에 그 visiting professor로 가 있어가지고서 탐이 나보다 17살 많고 데이빗이 나보다 7살 많으니까 데이비 크랩스가 탐보다 10살이 어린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탐 사전트가 대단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노벨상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람도 둘째 가라 하면 서러울 사람인데, 그래서 세미나가 다 끝나고서 탐이 데이비드한테 가서 물어봐. 어떻게 생각하냐고. 근데 그 물어본 태도가 마치 그 지도 학생이 지도 교수한테 물어본 태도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세요. 10살 어린 사람한테, 네? 조금 있으면 노벨상을 받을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는 게 마치 그 지도 학생이 지도 교수를 물어보듯이 물어보자는 거예요. 역시 그 데이빗 크랩스 자신도 대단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논문이 완성되기 전에 딱 논문의 결과를 알더라고. 아, 이 논문은 굉장히 그 비관적인 결론을 만든 논문이다. 이 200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그 전 세계 인플레이션이 2% 안팎으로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만 하더라도 인플레이션이 완전히 정복됐다고 우리가 많은 그 거시경제학자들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 사전트랑 제가 하면서 아니다, 아니야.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 거라고 우리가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인플레이션이 정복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은 정복이 안 됐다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비관적인 결론이에요. 근데 이 결론이 아직 안 나왔을 때인데 역시 그 크랩스답게 아, 이것은 굉장히 비관적인 논문이라고. 그리고 2000년 이제 한 몇 년 지나서 결과가 다 나오니까 진짜로 이 결과가 크랩스가 얘기한 대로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때 내가 왜 사전트가 크랩스한테 그런 걸 잘 이해를 못했어요.
크랩스도 대단한 사람이지만 이 사전트도 이게 대단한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보다 10살 어린 사람한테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2006년에 라스 한센이 그 니머스 Prize를 받았습니다. 라스 한센이라고 그러면은 또 대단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특히 2013년에 노벨상을 받았어요. 특히 그 econometrics 한 사람도 알겠지만 GMM method뿐만 아니라 그 저기 재무이론에서 그 pricing rule 같은 여러 가지 그 중요한 업적을 남긴 사람이에요. 노벨상을 알겠지만 니머스 Prize라고 그러면 잘 이해를 못한 사람이 있을 거예요. 니머스 Prize는 그 노스웨스턴 대학에서 2년에 한 번씩 경제학자에 주는 상입니다. 이렇게 리스트가 있는데 이 받은 사람의 반 이상이 노벨상을 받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 노벨상 qualifying exam이에요. 피터 다이먼드, 사전트, 아우만, 맥파든, 프레스콧, 한센, 폴 밀그롬, 장 티롤, 클로디아 골딘. 반 이상이 노벨상을 받는 그런 상이에요. 그래서 그 노스웨스턴 입장에서 볼 때 이게 굉장히 그 큰 행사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요 상을 받으면은 그 이 컨퍼런스를 합니다. 그러면 컨퍼런스에 그 상을 받는 사람이 이제 강연을 해요. 그러니까 한센이 강의를 한 겁니다. 나도 이제 거기 이제 그 audience로 가서 봤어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그때 내가 하던 연구가 이 한센이 하던 연구랑 관련이 있어서 한센이 이 조아목이라는 사람이 한 연구도 이렇게 얘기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 발표 과정에서 제가 본 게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이 하는 걸 갖다 도저히 못 따라가겠다는 걸 내가 그때 발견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 전까지 보이지 않던 그 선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 선 도저히 못 견디겠다. 예? 사실 그때만 해도 내가 한센을 만난 게 86년이니까 그러니까 20년 동안 내가 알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날 내가 그 한센의 그 강의를 보면서 아, 내가 저 선은 도저히 못 넘겠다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그 내 자신이 초라해지는 겁니다. 예?
사실 81년도에 내가 유학할 때는 그렇게 초라하지 않았어요. 예? 그리고 내가 처음으로 시카고 대학에 잡을 잡을 때도 그렇게 초라하지 않았어요. 근데 20년이 지나서, 예? 나도 나만큼 연구를 했고, 그래서 그 강의를 볼 때 내가 처음으로 그렇게 아, 이건 내 도저히 못 넘겠다는 그 선을 갖다 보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유학 간 지 어떻게 되나? 25년 만에, 25년 만에. 그래서 이제 그 강의 끝나고서 이제 호텔로 오는데 사전트랑 차를 같이 탔어요. 그래서 이 사전트한테 야, 한센 대단한 사람이다. 내가 드디어 그 강의를 할 때 내가 거기 그 선은 도저히 못 넘는 그 선을 내가 봤다. 그러니까 사전트 왈, 나는 그거 10년 전에 봤다. 이 노벨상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한센이 그 크랩스랑 동갑입니다. 예? 그래서 10살 밑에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한테 자기보다 낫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25년 동안 못 보던 선을 사전트는 그전에 본 겁니다. 그래서 노벨상을 받은 거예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못 보는 걸 보기 때문에. 예? 그 사람들이 뭐 연구 업적이 많은 것도 많은 것이고 그러지만은 그 사람들이 하는 연구를 보면은 그 당대에 있는 경제학들이 보지 못한 연구를 그걸 보기 때문에 역시 사전트더라고. 두 번째 얘기에서 했다시피 그런 사람이 자기보다 10살 어린 사람한테 아, 내 논문에서 얘기해달라. 그런 걸 배우기 위해서 우리가 유학을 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왜 좋은 대학을 갑니까? 예? 좋은 대학을 가는 이유는 우선 물론 그 세계적인 석학으로부터 그 최첨단의 그 경제학을 배우겠다는 이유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더 중요한 거는 좋은 대학을 갈수록 이런 석학을 만날 기회가 많아요. 예? 내가 시카고 대학에 있으면서 꼭 반드시 이렇게 즐거웠던 경험도 있지만은 즐겁지 않는 경험도 있거든요. 근데 내가 여러 사람들을 할 때 내가 시카고 대학을 간 걸 후회한 이유는 사전트 같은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떻게 연구를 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그 행동거지를 배움으로써 내가 그 사람으로부터 왜 다른 학자들 갖다가 존경해주고 나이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10살 밑에 사람한테 노벨상을 받을 사람이 물어본 태도가 이게 얼마나 진지한 걸 옆에서 봤어요. 그러니까 나로서는 굉장히 거북했지. 예?
그러면서 그 사람이 얼마나 겸손하고 그런 태도를 가지고서 연구하는 걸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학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은 학교를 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학교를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국고등교육재단이 유학을 보낼 때 반드시 좋은 학교, 최일류 학교만 보낸 이유가 그런 데 있다고 봅니다. 그게 내가 지난 40년 동안 배운 가장 중요한 레슨이라 생각을 해요.
한센 교수님께 이제 벽을 선을 느꼈다고 하셨는데, 대단한 사람 봤을 때 여러 가지 대단한 면이 있잖아요. 어떠한 것을 보고 교수님께서 그런 선을 느꼈는지.
그걸 갖다가 이게 한 단어로 말하기는 참 어려워요. 소위 말하는 그 무술 영화에 보면 내공이라는 얘기죠, 내공. 그러니까 한센을 만나보면 굉장히 뭐라 그럴까, 좀 어눌해요. 발표하는 거 보면 굉장히 이렇게 세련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갖다 오래 보면서 그 사람이 생각하는 그 깊이가 보통 사람들의 깊이가 아니에요. 우리가 못 보는 걸 보는 겁니다. 근데 상대방이 그렇게 깊은 생각을 한다는 걸 갖다가 이해하는데 내가 25년이 걸렸다는 얘기예요. 사잔트 같은 사람은 그 사람이 워낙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한센이 미네소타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예? 근데 미네소타 대학에 그에서 들어보면은 한센이 입학을 했을 때부터 사잔트가 한센을 갖다가 동료 교수로 취급을 했다는 거예요. 벌써 본 거예요. 그러니까 노벨상을 받는 거예요. 때문에 사실 내가 한센이랑 20년 넘게 있으면서 난 그걸 못 본 거예요. 근데 한 25년 지나니까 그게 보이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공을 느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유학을 해서 연구를 하다 보면은 그럴 기회가 올 거예요. 근데 그럴 기회를 갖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제 제 학교에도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기가 이제 사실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해서 이 학교에 왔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대학교에 와 보니까 나보다 훨씬 더 잘 나가는 친구들도 많고 약간 이런 것을 보면서 참 한계를 느끼고 좌절하는 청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혹시 그런 선을 발견하셨을 때 젊은이라든지 아니면 나중에 이 학생들이 성장한 학자가 됐을 때 그 벽을 봤을 때 어떻게 그걸 넘겨야 할지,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그 태도에 대해서 한번 또 여쭙고 싶습니다.
꼭 좌절할 필요 없어요. 좌절할 필요 없어요. 내공이 센 사람을 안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성숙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걸 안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배우는 과정이에요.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냥 굉장히 그날 그 초라해졌던 이유가 뭐냐면은 그 집 아들이랑 우리 애랑 나이가 비슷해 갖고서 가끔 가고 그랬어요. 근데 그 사람의 내공을 내가 몰랐던 거예요. 근데 그걸 배우기 위해서 내가 그만큼 10년 넘게 연구를 하다 보니까 알게 됐고, 그 사전트 같은 사람한테 배우다 보니까 그 상대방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는 걸 그때 알게 된 겁니다. 근데 그걸 빨리 보게 된 사람이야말로 정말 앞선 사람이에요.
이제 어떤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어떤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어떤 숙련 과정을 통해서 그 경지에 다다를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뭔가 선천적으로 그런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노력을 하냐? 선천적이냐? 굉장히 똘똘한 사람이라는 건 틀림없어요. 틀림없어요. 근데 일을 많이 해요. 일을 많이 합니다. 그 일하는 양을 보면 내가 보낼 때는 참 기가 막힐 정도로 일을 많이 해요. 내가 두 가지 예를 들게요. 여기 니머스 Prize 받은 사람 중에 하나 얘기를 듣겠어요. 아직 노벨상을 못 받았는데 이 루빈슈타인이 누군지 아나? 그 미시경제한 사람은 알 텐데 그 bargaining 이론이랑 그 bounded rationality에 굉장히 중요한 업적을 남긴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그 보통 의견이 오래 살면 노벨상을 받을 사람 이렇게. 이 사람이 1990년도에 시카고 대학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 루빈슈타인이 크랩스랑 동갑이에요. 그러니까 크랩스, 루빈슈타인, 한센이 다 동갑이에요. 예? 이 사람이 똘똘한 건 틀림없어요. 굉장히 빨라. 근데 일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아침 8시에 와서 자정까지 연구실에 있어요. 항상. 그리고 연구실에 없으면은 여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행을 하다 돌아와서 항상 12시까지 일하고서 집에 가요. 그런 식으로 365일을 갖다 가동하는데, 여기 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소위 말해서 그 뭐 노벨상을 받고 그런 사람들 보면 일하는 양이 많아. 일하는 양이 많아. 그 자기가 물론 그 이 IQ도 높지만은 일한 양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아. 그리고 사잔트가 지금 나이가 81, 82이에요. 최근에 지금 같이 일을 할 게 좀 있어가지고서 이렇게 연락을 해보면은 어디 있니? 싱가포르. 다음에 저기 일주일 있다가 줌 하자. 어디 있어? 필라델피아. 다음 주에 어디 가냐? Rome.
좀 이따 우리 서울에 와요. 저기 5월 말에 그 저기 한국은행 컨퍼런스 때문에. 그 다음에 어디 가냐? 광동. 80 넘은 사람이 그런 식으로 일합니다. 그러고서 계속 논문 써요, 아직도. 계속 논문 써요, 아직도. 왜냐면 저기 루카스가 얼마 전에 가지 않나, 그죠? 그래서 루카스 Memorial Conference가 있는데 루카스의 그 중요한 그 저기 공동 연구자이기 때문에 자기가 발표해야 됩니다. 그거 준비하고 있어요. 82살. 아, 내가 그걸 아마 난 그거 못할 거야, 그렇게. 그 스태미나뿐만 아니라 그 학문에 대한 그 정열이 그 정도가 됩니다. 근데 유학을 왜 갑니까? 그런 걸 보고 배우라는 거예요. 예? 이게 듣는 거랑 달라요. 그러니까 옆에 누가 있는데 아침 8시부터 12시까지. 아니, 거짓말 아니에요. 거짓말. 8시부터 12시까지. 항상. 없으면은 딴 데 가서 세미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라고 유학 가는 겁니다. 예? 그러고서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의 태도를 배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항상 아무리 젊은 사람이라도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으면 존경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크랩스가 나한테 그런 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날 존경해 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배우라고 좋은 학교를 가는 겁니다. 아유, 컨퍼런스뿐만 아니라 발표할 게 많아. 그래서 로마에 가서도 발표 2번, 그리고 저기 광동성의 그 저기 그 북경대학 그 분교가 있는데 거기 사잔트 랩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는 저기 한국은행 컨퍼런스에서 발표해야지. 업무량이라는 것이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거랑 달라. 근데 그걸 갖다 다 소화합니다. 예? 그러다 우리가 옆에서 보고 배우는 겁니다. 그 정도를 해야 또 그야말로 머리도 뛰어나지만 그만큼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니머스 Prize를 받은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입니다.
데이비드 크랩스 선생님한테 이제 논문을 같이 쓰면 어떻겠냐라는 제안을 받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거에 그래서 why가 어떤 얘기인지 제가 정확히 요점을 잘 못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그 사람이 그런지 내가 이해를 못했다는 거예요. 왜냐면 내가 잘나서 그런 거지. 내가 아주 잘났으면 그랬을 거 아닌가? 근데 그게 그래서가 아니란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가 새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존경해 줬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진 어떤 학생과의 뭐 이걸 해보고 싶었다 뭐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아, 그런데 그 쉽지 않아요. 저기 내가 만약에 아주 잘 나가는 경제학자인데 대학원생한테 뭐 이렇게 같이 일해줄 수 있겠어 하고 얘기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러더라고요. 그러고서 당장 얘기할 필요 없어. 네 어드바이저랑 이미 얘기했어. 그래서 네 어드바이저랑 저기 상의해서 나한테 내일 얘기해줘도 돼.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존중이 있었다는 거죠. 네.
Respect, respect.
감사합니다.
근데 그런 태도는 보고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고 좋은 대학을 가는 겁니다.